매번 금연을 다짐하지만 담배를 끊는 게 좀처럼 쉽지 않죠. 마포구는 금연클리닉 운영을 통해 주민들의 금연 성공을 돕고 있는데요. 금연 성공자에게는 기념품도 제공한다고 합니다. 이정섭 기자가 이천십칠 년 금연클리닉에 대해 전해드립니다.
마포구는 지역 주민들의 금연을 돕기 위해 연중 금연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금연 클리닉은 전문가의 금연 상담은 물론 니코틴 의존도 평가, 일산화탄소 측정 등 각종 검사를 제공하며 금연 패치 등 금연 보조제를 무료로 지급받고 체계적인 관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특히 매월 넷째 주 토요일에 운영하는 토요 금연 클리닉과 찾아가는 이동 금연 클리닉을 운영해 바쁜 일상으로 보건소를 방문하기 힘든 주민들에게 금연 기회를 제공합니다. 또 육 개월 이상 금연에 성공한 등록자는 오만 원 상당의 문화상품권을 제공해 금연 성공을 격려하고 있습니다. 금연 클리닉에 대한 기타 궁금한 사항은 마포구 보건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. 마포투데이 이정섭입니다.